여러분, 제가 오늘 대구에 와서 어떤 어르신한테 엄청 혼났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봐라 봐라, 정청래는 저리 지랄하는데 국민의힘 너희들은 뭐하고 자빠졌노? 와, 입에 본드라도 붙인다. 내 속이 디비진다, 디비지. 죄송합니다. 우리 당원들께서 만들어주신 우리 당의 대통령을 지켜내지 못했습니다. 유난히 추웠던 지난 겨울 차가운 눈보라를 맞으면서 탄핵만은 막아내겠다고 부르짖었지만 부족한 저희가 결국 탄핵을 막지 못했습니다. 더 부끄러운 것은 스스로 탄핵의 문을 열어줬던 사람들이 이제 와서 탄핵을 반대했던 당원들을 향해서 극우다, 혁신의 대상이다 큰소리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더 참담한 것은 내란 동조 세력이라는 말 한마디 때문에 보따리까지 내팽개치고 도망치기 바쁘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당을 망치고 약속을 지키지 않았던 분들이 당의 주인 행세를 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만은 막아달라고 41%의 지지율을 모아주셨지만 여전히 싸우지 않고 윤석열 대통령 탓만 하고 있습니다. 전직 대통령이 다시 구속되고 인권유린을 당하고 있지만 혹시나 내란 세력으로 몰릴까봐 절연하자는 말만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제 장동혁이 바꾸겠습니다. 알곡과 쭉정이를 가려낼 때가 되었습니다. 배지만 지키려는 자는 배지를 뺏길 것입니다. 나라를 지키려 하면 배지를 지킬 것입니다. 장동혁이 앞장서서 싸우겠습니다. 이재명을 다시 재판정에 세우겠습니다. 거짓 선동과 프레임에 굴하지 않고 맞서 싸우겠습니다. 당원들과 함께 싸우겠습니다. 당원이 주인인 그런 국민의 힘을 만들겠습니다. 어떤 분은 제 뒤에 누가 있고 또 누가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제 뒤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제 뒤에는 오직 당원만이 있습니다. 미래가 없는 정당은 죽은 정당입니다. 장동혁이 국민의힘의 미래가 되겠습니다. 당대표가 마지막이 아니라 당대표가 시작인 사람이 국민의힘의 혁신을 시작하겠습니다. 보수는 절대 무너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장동혁과 함께 보수의 미래를 지켜주십시오. 보수의 혁신, 보수의 미래, 바로 장동혁입니다.